오늘은 앞에 내용을 전혀 몰라도요, 12신살만 듣고도 사주를 풀 수 있게끔 강의안을 짜봤거든요. 조금 코믹하게 만들어 봤어요. 왜냐면 12신살 하면 너무 무섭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무서운 게 결코 아니다. 잘 활용하면 된다. 문 좀 닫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촬영되고 있어요. <laughs> 자, 제목을 12신살 뽀개기로 한번 해봤습니다. 첫 번째, 아주 좀 코믹하게 12신살을 만들어 봤는데요. 자, 12신살은 일단 무서운 게 아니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그 해 그 해 다가오는 삶의 환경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해도 해당이 되고 그 달도 해당이 되고 그 날도 해당이 돼요. 모든 날, 모든 달, 모든 해에 12신살이 다 적용이 되거든요. 자, 먼저 12신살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12종류이기 때문에 12신살이에요. 신살 하면은 내용이 더 많지만 일단 12신살 종류를 먼저 오늘 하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2종류가 한 글자씩 떼면 진연월, 망장반, 역육화, 겁재천 해서 12개가 되겠고요. 이 중에서 좀 좋은 느낌이 오는 글자 있으신가요? 좀 좋은 느낌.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하고 좀 좋은 느낌의 글자 말씀해 보세요.
반한?
반한살. 네, 또요.
장성.
장성. 그 예습해가 오셨어요? <laughs> 또 뭐 있을까요? 자,
좋은 느낌.
좀 좋은 느낌. 역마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좀 좋게 봐요. 역마가 활동성이니까요. 그리고 역마하고 비슷한 느낌이 또 지살이라는 게 있어요. 지살. 지살, 역마살은 그냥 같이 보셔도 되겠어요. 같이 보셔도 돼요. 많이 움직이는 거, 움직여서 나한테 유리해지는 느낌이 지살, 역마살이고요. 그리고 연살. 자, 이게 바로 말 그대로 도화살이거든요. 연살이 온 것도 요즘은 좋게 해석하잖아요. 연예인들이나 인플루언서들도 연살일 때 인기가 더 올라가고 팬도 더 많이 생기거든요. 그럼 여기서 좀 무섭게 생긴 거 있을까요? 무섭게 생긴 거.
뭐 겁살,
겁천.
<laughs>
겁재천이 제일 아무래도 겁살이 제일 무서워요.
그렇죠. 겁재의 겁자가 똑같아요. 겁타라는 뜻이거든요.
<coughs> 그리고 재살. 이거는 또 수옥살이란 말도 쓰죠. 감옥에 갇히는. 근데 감옥 갇히는 거는 일단 조금 있을 수는 있지만 다른 좋은 뜻도 많아요. 그리고 천살. 요것도 조금 하늘로부터 받는 벌이라는 의미도 쓰이기도 한데 좋은 의미가 많아요. 밑에는 저는 대신 좋은 의미로 오늘 많이 써왔거든요. 자, 일단 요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coughs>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일단 오늘은 신유일이더라고요. 그럼 오늘 날짜를 가지고 지금 12신살에 대입을 할 수 있어요. 오늘 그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유일이다. 그러면 12신살의 장점이 12운성은 예를 들어서 갑목 하나의 지지 12가지가 다 적용되죠. 그런데 천간이 10개의 글자니까 10개가 12가지니까 총 120가지가 나와요. 그런데 12신살은 너무 다행히도 3개씩 묶어놨어요. 즉 일단 띠로 먼저 보겠습니다. 띠로. 자, 신자진 띠. 여기 한 묶음으로 요 세 개가 똑같이 연살에 걸려요. 그리고 또 사유축은 또 똑같이 세 개가 하나씩 걸리니까 결국은 네 묶음, 그죠? 네 묶음이 12지지에 생기니까 요거는 48, 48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을 수 있어요. 조금 나아요. 그래도 줄어드니까. 근데 삼합으로 요 세트로 된 거는 이제 거의 익숙해졌을 건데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기억을 하셔야 돼요. 신자진, 사유축, 인오술, 해묘미. 그리고 이 띠들끼리는 서로 뭐 남녀 결혼할 때 그런 말이 있었죠. 4살 차이는 뭐 궁합도 안 본다는 말로 이 띠들 사이에 차이가 4살씩이에요. 4살씩. 이렇게 해서 네 묶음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신자진 띠 중에서는 연살이 돼요. 연살, 또 사유축 띠는 장성살, 육해살, 재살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늘이 무슨 날인지 나한테 어떤 12신살, 어떤 기운이 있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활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사주에 신살이 있다고 무서워하지 말고 잘 이용을 하는 방법을 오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더 올라가서요. 자, 12신살. 요거에 대해서 이제 개념을 한번 보면은 이 12신살이라는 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겪을 수 있는 어떤 상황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상황. 조금 더 내려가서 더 보시면 이해가 갈 거예요. 그래서 12신살은 그 사람의 성격을 말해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 사주는 보통 그 사람의 성격이 나오죠. 12신살과 12운성은 성격이 전혀 관계가 없고요. 또 하늘에서 주는 벌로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그리고 미래에 확정돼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서서히 하나씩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자, 아까 좀 무서워 보이는 글자가 겁살이었거든요. 겁살은 말 그대로 좀 겁탈하다는 의미가 있는데 일상생활에서 뭐 매일매일 뭔가를 뺏기는 거는 조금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런 느낌도 있지만 이런 갑자기 조금 의외의 사건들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의외의 사건들, 겁살은. 그래서 평온한 상태에서 갑자기 누군가 전화, 평소에 없던 사람이 전화가 온다든지 방문을 한다든지 이런 날이 겁살날 일어날 수 있는 현상들이에요. 그래서 이때 지금요? 갑자기? 이런 예고가 없는 게 특징입니다. 겁살은 예고 없이. 그럼 예를 들어서 올해가 만약에 겁살에 해당하는 해예요. 그럼 아, 올해 조금 약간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구나 하고 미리 생각을 좀 해두시면 조금 덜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요. 자, 재살. 재살에 관한 기운은 괜히 뭔가 일이 조금 부딪히는 날, 그리고 시비나 경쟁 요런 게 조금 생길 수 있고요. 오늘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나지? 하는 느낌. 그리고 필기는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제가 이걸 다 드렸거든요. <laughs> 필기하지 마시고 그냥 설명 들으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재살은 가만히 있어도 뭔가 조금 불편한 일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이에요. 자, 세 번째 천살 갑니다. 천살. 이때는 이 천살은 또 특이한 게 진술충미 중에서 있어요. 진술충미. 그리고 나만 조금 뭔가가 일이 안 되는 것 같고 나만 좀 외로운 것 같고 이런 느낌의 살이 천살의 기운. 그래서 혼자 버텨야 되는 느낌. 네 번째 지살요. 자, 지가 땅지자예요. 땅지자. 땅지자. 그래서 자, 지살은 자리 이동. 자리 이동이 우리가 유리한 경우도 있고 불리한 경우도 있죠. 그거는 뒤에 가서 더 배울 겁니다. 이 지살에 해당하는 글자가 나한테 유리한 글자일 때는 길운으로 작용이 되고요. 내 사주에 불리한 글자가 왔을 때는 불리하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이런 경우. 그리고 부서 이동, 자리 변경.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요거는 한마디로 지살은 환경이 체인지 되는 기운입니다. 지금 이렇게 한 번씩 하고 또 반복해서 할 거기 때문에 조금 빨리 갑니다. 자, 연살요. 연살이라고도 하죠. 요게 우리가 말하는 도화살입니다. 도화살. 사람이 꼬인다. 자, 소개팅, 연락. 왠지 좀 뭐, 너 소개팅 해볼래? 또는 뭐 밥 먹을래? 하는 이런 연락이 좀 유난히 많이 오는 기운이에요. 그래서 갑자기 왜 여기서도 찾고 나를 여기저기서도 찾지? 할 수 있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아지는 거니까 좀 장점으로 봐요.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월살. 이 월은 우리가 달월에 이 월살인데요. 이때는 좋은 기운으로도 쓰이고 나쁜 기운으로도 쓰이고 둘 다 12신살은 전부 다 장점과 단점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월살의 기운은 뭔가 괜히 조금 약간 불편하고 불안한 기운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느낌. 자, 또 그래서 심리적 압박이 조금 생길 수 있는 느낌이 있어요. 왜 그런 거 느껴보셨어요? 왜 오늘은 왠지 뭔가 조금 뭔가 불안하다, 불편하다 그런 느낌 같아요. 자, 망신살 가겠습니다. 이 망신살은 말 그대로 우리가 보통은 망신을 좀 안 좋게 쓰잖아요. 근데 좋은 걸로 쓰면 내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동안 열심히 노력한 사람한테는 드러나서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어떤 구설수가 또 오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농담으로 한 말에 이런 식으로 조금 피해를 볼 수 있는 거. 요게 망신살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노출해서 조금 불편해지는 상황도 있고요. 또는 내가 주목받을 수 있는 상황도 망신살에 해당합니다. 장점, 단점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장성살 가겠습니다. 아까 좋은 살의 대표적인 거죠. 내가 기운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책임을 맡을 수 있는, 책임을 맡으니까 그게 따른 뭐 의무도 크니까 이런 말을 썼고요. 왠지 어느 모임에 가서 야, 너가 반장해봐, 너가 대표해봐 하는 그런 기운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운, 장성살이 들어왔을 때는 내가 어떤 일을 준비하고 있었다면 그 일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도 되겠죠. 그렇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힘도 좀 세어지지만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 될 수도 있다.
그 다음 아홉 번째 반안살. 요게 가장 단점이 적은 것 같아요. 반안, 아주 편안한 말 안장을 편안하게 말 안장에 앉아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때는 좀 익숙하고 안정된 상태, 요런 느낌요. 자, 역마살 갑니다. 아까 지살하고 비슷하죠? 이동 본능, 출장, 이사, 여행 요런 느낌인데 역마살하고 지살하고 차이를 조금 두자면 어떤 게 더 많이 움직이느냐 하면요. 역마살이 지살하고 비교했을 때 활동성이 역마살이 더 큽니다. 해외로 가거나 뭐 이민도 갈 수 있어요. 지살은 조금 활동 범위가 작은 이동, 역마살은 좀 더 큰 이동, 이렇게 기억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움직이면 더욱더 좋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고 편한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육해살. 요게 일단 한자로는 이래요. 나중에 보시겠지만 6가지 해로움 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뭔가 어떤 일이 좀 꼬이기도 하고요. 뭔가 두 번, 세 번, 여러 번 반복해야지만 좀 되는 일들, 이런 것들을 육해살의 기운이라고 봐요. 그리고 마지막 화개살입니다. 요거 많이 들어보셨죠? 화개살. 이때는 좀 혼자 있고 싶은 기분이 드는 날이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다가오는 것도 좀 피곤해요. 그때는 나 좀 내버려둬 이 느낌. 그래서 약간 고독, 정리의 시간을 갖기에 좋은 기운입니다. 이렇게 해서 12개 기운을 일단 대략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요약을 해보면 겁살은 왜 지금 이런 일이, 그죠? 뭐 왜 나랑, 왜 나만, 또는 왜 또 여기로 옮겨가는 거지? 그죠? 지살. 그리고 연살. 계속 연락이 오는 거예요. 만나자고. 월살. 왠지 좀 불안한 거. 그리고 망신살, 장성살, 역마살. 역마살 얘기 또 재밌죠? 또 가야 되는 거죠. 또 움직이는 거죠. 육해살, 화개살 이렇게 간단히 정리가 됐고요. 자, 이제는 여기서 한 단계 이제 수준을 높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지금 이 12신살 피하는 게 아니죠. 그죠? 얼마나 제가 장점으로 각자가 쓰느냐 하는 겁니다. 육해살도 좋은 점이 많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신살에 대한 개념이 궁금하신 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자, 신 하면은 저거죠. 신, 귀신신이라고도 쓰지만 우리가 신성한 그런 신을 의미하는 글자로도 쓰이고요. 살, 그죠? 신과 살은 반대 의미, 이게 좀 좋은 의미, 조금 나쁜 의미 합친 합성어고요. 이 신은 왜 우리가 귀신같이 정말 놀라운 좋은 일이 벌어질 때도 귀신 같다는 말을 쓰죠. 요런 거. 그리고 또 살.
살은 간단하게 좀 뭔가 나한테 불편함을 주거나 좀 해롭게 되는 걸 말하죠. 그래서 요런 거 넘어가시고요. 자, 12신살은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나와요. 12신살의 개념을 잡으실 때 12신살은 지지끼리의 변화입니다. 천간은 볼 필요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지지끼리입니다. 그래서 천간이 갑이든 을이든 상관이 없어요. 지지끼리의 일. 요걸 꼭 아셔야 돼. 12운성은 천간과 지지와의 관계였다면 12신살은 지지끼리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천간과 관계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 공부하실 때 어때요? 천간은 나의 의지, 나의 마음이라고 배우셨고요. 지지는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들로 배웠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천간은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지지만 무조건 보겠습니다. 지지만. 자, 그리고 이제 12신살. 특정 기운이 이렇게 작용을 하는데, 자, 한 번 더 짚어보면요. 이 특정 기운이 작용하는 패턴을 말하는 거예요. 어떤 사건이 일어날 것이다 하는 것을 암시하는 겁니다. 12운성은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번 시간에 12운성은 뭐라고 머릿속에 있어요? 이런 패턴이 아니고 예, 환경.
환경.
그리고 또는 기운, 힘의 세기 이거고요. 그 힘의 배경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이렇게 하면 12운성과 12신살이 각자의 역할이 있구나라고 생각이 될 것 같거든요. 자, 이제 넘어가 볼게요. 자, 장성살 다시 들어갑니다. 장성살이 왔을 때는 요렇게 이용하기 좋아요. 리더십이 좋아지고요. 존재감이 상승하고 주변에서 나를 알아줘요. 그리고 평소에는 앞장서는 걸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 장성살 기운이 들어왔을 때는 왠지 좀 앞장서고 조금 주도권을 잡고 싶어지는 이런 기운이 들어오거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래서 사회적 인정을 받고 신뢰도 받기 좋고요. 근데 단점. 장성살일 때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는 지금 이 공부를 하는 이유가 축일피흉이잖아요. 길한 것은 취하고 흉은 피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이런 거 꼭 기억하셔야 되겠죠? 고집을 너무 부린다거나 너무 권위적인 말투를 쓴다거나 독단으로 하는 거는 요때 좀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중급 수준에서는 이 12신살을 이렇게 활용할 수 있어요. 12신살에서 장성살이 왔다. 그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원국에 있는 비겁과 식상이 활성화가 된다. 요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역할은 비슷하죠. 비겁 식상이 왔을 때 주도적인 역할이 늘어나죠. 내 활동도 늘어나고. 그래서 요렇게 비겁 식상으로 연결해서 십성하고 연결이 연결을 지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고급 과정에서는 요거까지 봐주시면 좋아요. 양기가 과다 상승한다. 그래서 권위가 강화되거나 좌가행이 될 수 있는데, 자, 요거 이제 원국하고 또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내 원국이 강해. 강한데 또 장성살이 들어왔으면 어때요? 강한데 강한 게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양음의 원리에서 양에서 양이 또 들어왔죠. 그럴 때는 자칫 충돌의 우려가 있다는 거. 근데 내 원국이 약해요. 그때는 장성살이 들어오면 자신감이 상승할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그렇다면 이때 이제 상담을 할 때, 우리가 이제 고객의 입장, 그죠? 상담을 할 때, 이때 상담을 해주실 때, 뭐 원국도 먼저 보시고, 원국이 강하면 요런 경향, 약하면 이런 경향이 있으니까 요렇게 잘 쓰십시오. 그리고 이때는 리더 역할을 하셔도 참 좋은 시기입니다. 그리고 근데 과한 주도권으로 혹시 갈등이 생길 수 우려는 있으니 조금 조심하면 좋겠다는 얘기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장성살이고요. 반안살도 아까 좀 좋은 살이니까 요런 느낌들요. 쭉 가지고요. 자, 일단 같은 원리죠. 조금 넘어가서 이제 실제 사주에다 적용을 한번 시켜볼게요. 아실 것 같으니까. 그리고 해보고 또 부족하면 하기로 하고 일단 좀 넘어가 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용신인지 기신인지 이제 고급 수준에서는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아까 초급만 이해하셔도 되고요. 공부를 좀 많이 하신 분들은 요거까지 이제 이용을 하시면 사주 보실 때 좀 더 유리할 것 같아서 제가 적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화개살. 화개살에서는 또 요런 느낌들. 화개살에서는요, 만약에 가게를 오픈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다른, 물론 원국도 다 보셔야 되지만 12신살에서 화개살 운이 들어왔어요. 이때는 다른 때보다 내가 적극적으로 나서나요? 조금 뒤로 빠지고 싶나요?
빠지고 싶죠.
그죠? 그때는 뭔가 새로운 장사 시작하기는 약간 시기상조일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새로운 가게를 한다든지 어떤 업을 오픈할 때는 12운성의 기운도 보고 12신살도 보고 다 봐야 되겠지만 일단 12신살의 기운에서는 어떤 기운이 좀 유리할까요? 지금 우리 배운 것 중에서 뭔가 적극적인 활동을 할 때는 예, 일단 장성살 또는요 반안살 괜찮죠.
장성살, 반안살.
만약에 우리가 뭐 음식점 같은 걸 한다고 가정해봐요. 이때 연살은 어떨까요?
연살도 뭐 고객들이 많이 올 수 있겠죠.
어때요? 그쵸? 인기가 올라가니까. 그 주인 보러 오는 손님들도 있으시잖아요. 그죠? 또 유리한 거 어떤 거 있을까요? 요거에다가 혹시 장성, 반한, 연살.
급살.
예, 겁살. 네, 우리 <laughs> 맞아요.
손님 없이 조용하다가 갑자기
이 겁살이 내가 뺏길 수도 있지만 뭐다? 뺏어올 수도 있어요. 그 기운을. 이거 좋아요. 또 있을까요? 근데 역마도 어떨까요? 역마, 지살. 이거는 뭔가 가게를 안 하고 밖으로 나갈 것 같은 느낌도 들죠. 하지만 요것도 조금 응용해보면 역마하고 지살은 내가 활동하는 에너지가 또 되기도 하거든요. 이게 있다고 해서 무조건 밖으로 나간다, 이사한다는 건 아니고요. 움직일 수 있다는 거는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기운도 있다가 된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요런 기운에도 저는 좀 괜찮지 않을까 봅니다. 역마나 지살. 왜냐하면 요 두 개 다 새롭게 어떤 일을 움직이게 새롭게 시작하는 일의 의미도 있거든요. 요런 것들. 그러면 요거하고 반대로 조금 조용하게 뭔가 조금 내면의 에너지가 커지는, 그죠? 활동 에너지는 좀 줄어들고 내면 에너지가 좀 커지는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
화개살,
예, 화개살. 그리고 예, 월살.
월살.
좋아요, 좋아요. 화개살, 월살 또 뭐 있을까요?
천살.
살.
오호, 천살. 예. 요런 것도. 육해살은 어때요?
그땐 좀 뭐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죠? 육해살도 뭔가 문제가 조금 생길 소지가 있으니까. 근데 하시더라도 이런 기운을 내가 갖고 있다고 마음 먹고 조금 더 열심히 한다든지 어떻게 좀 상처를 받는 일이 생기더라도 좀 극복한다든지 하는 방법은 또 있을 것 같아요. 요런 것들요. <clears throat>
그 망신살은 광고가 막 되겠어.
아, 정말 잘 짚으셨어요. 망신살 좋습니다. 망신살 좋아요. 나를 드러내는 거. 예, 나를 드러내는 거. 과하지만 않으면 되니까요. 요런 식으로, 그죠? 계속 써먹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화개살에서도 보세요. 화개살은 요런 느낌인데, 그럼 화개살을 하면 좋은 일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만약에 내가 글을 쓰는 작가야. 어때요? 글쓰기 좀 더 좋아지죠. 내면으로 깊숙이 들어가니까 자기 내면에 대한 성찰이 되기 때문에 글쓰기를 한다든지, 또는 종교. 자, 이때 <laughs> 이렇게도 비유해 볼까요? 요즘 나이가 많이 드셔가 60, 50, 60 돼서도 절에 들어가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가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분들도 그죠? 가고 싶은 마음은 있다가 이런 화개살이 왔을 때 좀 더 실행을 하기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 운이 왔을 때.
그리고 중급으로 또 가면 요건 또 활용을 요때 있죠. 화개살에 왔을 때는 또는 인성과 편인운이 좀 더 강화가 되는, 왜? 생각하는 거죠. 인성은 생각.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도 볼 수 있고요. 사색, 예술, 학문. 자, 그리고 화개살에 약간의 좀 단점이 좀 고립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 세상에 나 혼자인 것 같고, 그동안 막 믿었던 사람들이 나를 막 좀 등을 돌리는 것 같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 때, 내가 왜 이러지 할 때는 나의 12신살을 찾아보는 것도 도움 되겠죠. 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지금 이 환경, 이 기운 밑에 있기 때문에 이런 다른 사람이 나한테 섭섭하게 안 했는데도 내가 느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넘어가고요. 자, 겁살 가볼까요? 자, 아까도 겁살에서도 일하는 게 좋은 게 요런 게 또 떠요. 강한 승부욕. 예, 옆집보다 내가 많이 팔고 말겠다. 승부욕 또는 직설적인 거 생기고요. 그 다음 재산 문제에 대해서도 생길 수 있는데 요거는 뺏기지 말고 우리가 뺏어오는 식으로, 그죠? 한번 에너지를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겁살은 보세요. 겁탈하는 의미니까 겁탈, 비겁의 느낌 이해 가시죠? 비겁의 느낌. 그리고 계획에 좀 차질이 있을 수 있고 요런 것들. 자, 고급 과정에서는요, 기운이 좀 분산될 수 있고 관성이나 재성과 좀 충돌 관계 생길 수 있고요. 요런 느낌. 자, 제살 가볼게요. 제살 들어보신 분들 있을 건데 다른 말로는 요게 꾀돌이라는 말 들어보셨을까요? <laughs> 제살을 왜 꾀돌이? 이 제살이 또 다른 말로는 아까 수옥살이라 했죠. 요때 이 수옥살이 때 이때 사실은 교도소 가는 분들도 있고요. 교도소는 아니더라도 경찰서 출입할, 생전 경찰서 출입할 일이 없는데 이 운이 왔을 때는 경찰서 또는 관공서에 어떤 뭐 딱지를 받는다든지 하는 일들이 생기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제살은 감옥에 갇힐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 제살이 왔을 때는 특히 범법 행위를 안 해야 되겠죠. 자, 꾀돌이란 말은 왜 붙었냐 하면 우리가 사람이 힘들어질수록 힘든 역경을 극복하다 보면 꾀가 늘죠. 그래서 이렇게 꾀돌이라는 말을 씁니다. 요령껏 할 수 있는 그런 요령이 늘어난다고 해서. 그래서 제살이 원래 원천 뜻은 그렇게 좋은 뜻은 아니지만 꾀를 부려서 잘 극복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때는 식상 재성 쪽으로 또 연결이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쭉 좀 넘어가 볼게요. 자, 천살. 천살이라고 하면 이것도 역시 진술축미, 토에만 해당하는 글자예요. 천살하면 우리가 제사 모실 때, 조상에 대한 제사나 제사를 모실 때 천살 방향으로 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요거 우리가 외울 필요는 없어요. 외울 필요 없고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앱에서 신살 방위표라는 앱이 있어요. 요거 우리가 하나 하고 또 넘어가 볼까요? 신살 방위를 알려주는 앱을 하나 지금 한번 다운 한번 받아보실래요? 요거 굉장히 활용도 높아요.
신살방위표예요?
네, 한번 제가 잠깐만요. 제가 한번 더 찾아볼게요. 요렇게 12신살 방위 나침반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 혹시 다운받은 분도 계시겠고 혹시 안 받은 분 계시면 요거를 다운을 하나 받아서 요거 활용법 오늘 익히는 것만 해도 굉장히 이점이 많을 것 같아요. 12신살 방위 나침반 요거요. 요게 딱 들어가 보면 요렇게 띠별로 다 나눠 놨어요. 그래서 자기 해당하는 띠를 누르면 그 띠에서 방향을 잡아주거든요. 요까지 들어가셨나요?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 양 선생님은 띠가 어디에 해당되죠? <laughs> 예, 사유축이에요.
사유축.
그러면 사유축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뭐 전화번호를 누르라고.
그래요? 광고를 많이 띄워놨나 봐요. 잠깐만요. 요거 광고 좀 지나고 한번 볼게요. 전화번호 처음 입력하래요?
전화번호 입력하고 동의하고 뭐 인증번호 요청하라고.
처음. 아, 그럼 그거는 나중에 조금 여가 나실 때 하시고 저하고 같이 요거 볼게요.